이렇게 많이 올려주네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 질리카 십이 썸씽 에이브 칠리즈. 자, 참고로 뭐, 자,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알트코인 변동성을 이렇게 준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썸씽 에이브
이렇게.
자, 참고로
이렇게 한 거죠.
말씀을 드리지만
알트코인 변동성을 이렇게 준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썸씽
반 반으로 가르고요. 여기를
자, 참고로
바닥으로 보고 이렇게 한 거죠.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를 보고요.
알트코인 변동성을 이렇게 준 거죠. 이렇게요.
참고로 어, 요 당시 그러니까 이월 이십팔일 날 이때 올려줬죠. 일부의 알트코인들이 여기를 때 비트가 이월 이십팔일 큰 상승을 줄 때, 물론 요, 요 구간, 우리가 말하는 요 주요한 구간을 저항을 받고 떨어질 때요. 일부의 코인들이 여기를 올려줬죠. 우리는 비트가 여기를 올리기를 바라고요. 여기보다는 여기를 올려주기를 바랬는데 비트는 그러지를 못했고요. 최근에 이제 올라왔지만 이월 이십팔일 이후에서 알트들이 일부의 알트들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돌파를 하고 돌파를 하고 올라왔었죠.
일부의
그래서 우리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되냐, 질리카
여기보다는 여기를 올려주기를 바랬는데
마찬가지로
못했고요. 최근에 이제 올라왔지만
이월 이십팔일 이후에서 알트들이 일부의 알트들이 이렇게
비트는 올라왔었죠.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요.
알트코인들이 질리카
이렇게 해서요. 뭐 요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일봉 추세선은 요렇게 그어지죠. 이렇게요.
이월 이십팔일 이후에 알트들이
그리고 이렇게 요래 되죠.
비트는
요, 요거, 요거처럼요. 요렇게요. 요래 되죠.
코인들이 이렇게 해서요.
근데 이제 질리카는 어, 우리 저 세럼처럼 올려줄 때 올려주지 못하고요.
뭐 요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비트에서는 요렇게 꺼지죠.
지지부지 요래 하다가
이렇게 요래 되죠. 비트는 요, 요거, 요거처럼요.
올려줬죠. 이렇게.
요렇게요.
세럼은 비트처럼 요만큼 올려줬는데 근데 질리카는 뚫어준 거죠, 완전히.
이렇게 해서요. 요렇게 우리 저 그래서 비트에서는 요렇게 꺼지죠.
그죠? 세럼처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올려줄 때 올려주지 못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당 이때
지지부지 요래 하다가 되죠.
<laughs> 올려줬죠.
비트는 요, 요거, 요거처럼요. 요렇게.
거래량 요, 요 당시 요 중간, 요 중간 시점을 질리카는 아래에 있었고요.
세럼은 비트처럼 요만큼 올려줬는데 근데 이제 질리카는 뚫어준 거죠.
또 위에 올라왔었죠.
그죠?
그죠?
세럼처럼 이렇게 올려줄 때 올려주지 그래서 우리가 요당 요래 하다가
올려주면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크게 올라왔죠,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큰 상승을 줬다.
올려줬죠. 거래량 요, 요 당시 요 중간, 요 중간 시점을 근데 이제 질리카는 아래에 있었고요.
그리고요, 요, 요 구간이, 요 날짜가 일월 이십사일이죠.
또 위에 올라왔었죠.
여기가 일월 이십이일이죠. 이십이일.
올려주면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요당 요래 하다가
크게 올라왔죠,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큰 상승을 요, 요거를 해서 이제 요 큰 변동성, 그리고요, 변동성을 줄 때요.
요, 요 당시 요 중간, 요, 요 구간이 요 날짜가 일월 이십사일이죠.
질리카는 요건 비트고요. 질리카는 요렇게 하다가 올려요.
또 위에 올라왔어요.
여기가 일월 이십이일이죠. 이십이일. 자, 전체적으로 보면요.
올려주면서 크게 올라왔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큰 상승을 요 변동성, 그리고요 변동성을 줄 때요.
요, 요거를 해서 이제 비트는요. 비트는 반대로 얘기하면요.
구간이 요 날짜가 질리카는 요건 비트고요.
비트는 예를 들어서
질리칸 요렇게 하다가 여기가 일월 이십이일이죠.
올라가서요. 떨어져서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요.
크게 올라왔죠.
떨어져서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큰 상승을 요, 요거를 해서 이제 변동성, 그리고요 변동성을 줄 때요.
비트는요. 비트는 반대로 얘기하면요.
구간이 날짜가 질리카는 요건 비트고요.
비트는 예를 들어서 올려서요.
질리칸 요렇게 하다가 떨어져서요.
올라가서요. 떨어져서요. 쭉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져서 떨어져서요.
전체적으로 보면요. 요, 요거를 해서 이제 변동성, 변동성을 올려서 질리카는 밀어서 질리칸 요렇게 하다가 올라가서 떨어져서요.
비트는요. 비트는 반대로 얘기하면요. 비트는 올려서요. 이러고 있는 거죠. 이 위치인데 비트는 쭉 떨어지죠. 비트는 요 위치입니다.
그래서 떨어져서요. 비트는요.
이런 거죠. 여기가 칠월 이십일, 이거 유월 이십일, 구월 삼십 이 십일월 구일, 시월 이십일.
이러고 있는 거죠. 이 위치인데 비트는 쭉 떨어지죠.
<clears throat> 비트는 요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월 이십일 비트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아, 삼천오백 도고요.
그죠?
요렇게 떨어졌다.
여기가 칠월 이십일,
이렇게
이거 유월 이십일, 오월 삼십 이러고 있는 거죠.
예. 올려서 떨어져서 올리고 떨어져서.
이 시월 이십일. 비트는 요 위치입니다.
여기가 일월 이십이 비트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여기가 아, 삼천오백 도고요. 요렇게 떨어졌다.
여기가 칠월 이십일,
이런 말이죠. 비트는
이십일, 오월 삼십 이러고 있는 거죠.
올려서 떨어져서 올리고 떨어져서.
시월 이십일. 비트는 요 위치입니다.
여기가 일월 이십이 비트 기준으로 보면 비트는 현재 요 위치다. 여기서 이만큼 올라왔죠.
여기가 삼천오백 도 요렇게 떨어져.
지금 비트가 위치.
칠월 이십일
이런 말이죠. 비트는.
올려서 떨어져.
그래서 보면 여기를 왼쪽으로 봤을 때 일, 이월 달에 여기 맞거든요.
비트는 현재 요 위치다.
여기를 저점이죠.
여기서 여기가
이만큼 올라왔죠. 지금 비트가. 질리카는 비트코인은 요 여기 비트코인은 여기 삼천오백만 원 구간이죠. 여기가 저점이요. 바닥이 여기가.
그래서 보면
그리고 여기가 오천만 원 구간.
여기를
왼쪽으로 봤을 때 일, 이월 달에 여기 맞거든요. 여기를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겠죠.
저점이죠. 질리카는 비트코인은 요 여기 비트코인은 여기 삼천오백만 원 구간이죠.
질리카는 어, 비트를 이렇게 올려줄 때 올려주지 못하고요.
바닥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왼쪽으로 봤을 때 일, 이월 달에 맞거든요.
떨어져. 여기가 이제 일월, 여기가 일월 이십사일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일월 이십이일 반등.
요 여기 비트코인은 여기 삼천오백
반등에서요.
바닥이 비트를 올려주지 못하고요.
이렇게 해서요. 떨어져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간 거죠. 이렇게
떨어져.
올린 건데 비트는 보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요.
여기가 이제 일월
아, 질리카는요. 요 절반 구간 위로 올려주지도 못하고요. 요 밑에서 빌빌거리다가 올린 거죠.
이렇게 해서요. 비트를
그래서 현재 위치 이만큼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간 거죠. 이렇게.
무슨 얘기냐? 요거를 기준으로 보면요. 여기가 뭡니까?
보면은 여기
단기 전고죠.
아, 질리카는요.
단기의 고점이죠.
절반 구간
여기가 단기, 단기의 저점이고요. 여기가 단기의 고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위치 이만큼 올라갔죠.
장기 상승, 우리가 장기 이 바닥에서 이 갈라면 장기를 보는데 뭔 이 갈라면 언제 갈지 알 수 없잖아.
여기가
중간에 뭔가를 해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빠져나올 수도 있잖아.
여기가 칠월 이십일에서 비트가
단기, 단기의 저점이고요. 여기가 단기의 고점이라는
오천만 원 오는데 비트코인이 구월 삼십일에 여기서 얘가 대상승 가잖아.
장기 상승, 우리가 장기 요 바닥에서 이 갈라면 장기를 보고 있잖아요.
시월 약 이십일간에서 올리기 전에 요 구월 삼십일 요 이십구일이죠 사실은.
멀리 가려면 언제 갈지 알 수 없잖아.
요 구간을 뻥 이래 오는데 요 위에 여기를 단기 고점으로 봤죠.
중간에 뭔가를 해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빠져나올 수도 있잖아요. 칠월 이십일에서 비트가 단기의 고점이라는
여기 구월 삼십일 여기가 단기 저점으로 봤고요. 바닥에서 오천만 원 오는데 비트코인이 구월 삼십일 여기서 얘가 대상승 가잖아.
장기 상승, 우리가 장기 요 바닥에서 이 갈라면 장기를 올리기 전에 구월 삼십일 이십구일이죠.
근데 보세요. 이십일간에서 질리카는, 질리카는요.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린 비트는 일월 이십일월 비트는요 저점이 여기 있고요.
뻥 이래 오는데 요 위에 여기를 단기 고점으로 봤죠. 여기 구월 삼십일 여기가 단기 저점으로 갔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여기서
바닥에
지금 이러고 있는데 요 단기 일월 이십이일 저점이 일월 이십이일 반등 구간이 이 저점 구간하고 여기가 차이가 나죠.
오천만 원 오는데 비트코인 구월 삼십일 상승 가능. 근데 보세요. 질리카는, 질리카는요.
그죠? 여기가 삼천오백 구간이면요. 여기는 약 사천삼백 구간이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비트는 일월 이십일월 비트는요 저점이 여기 있고요.
그죠? 사천삼백. 팔백만 원이 더 높죠. 바닥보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여기서
그죠? 여기보다 여기가 팔백만 원이 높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 저점이 일월 이십이일 반등 구간이 저점 구간하고 여기가 차이가 나죠.
근데 질리카는, 질리카는 여기 저점으로 본 구간에서 떨어져서요.
그죠? 여기가 사천오백 구간이면 여기는 약 사천삼백 구간이죠.
지하로 내려와 있다는 거예요. 지하로. 그 얘기입니다.
일월 이십일월 바닥보다
다시 여기를 우리가 저점으로 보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여기 떴을 때 여기를 저점으로 보는데 지하에 내려왔다가요.
그죠? 여기보다 여기가 팔백만 원. 일월 이십이일 저점이 근데 질리카는 질리카는 여기 저점으로 본 구간에서 떨어져서요.
올려줬다가 요때 비트는 올리는데 못 올렸죠.
지하로 내려와요. 지하로 그 얘기입니다.
지하로 떨어졌다가요. 다시, 다시 올렸다가요.
여기를 우리가 저점으로 보는데요.
떨어졌다가 요렇게 지금 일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여기 여기보다 여기가 여기를 저점으로 보는데 지하에 내려왔다가요.
어, 질리카는 어, 여기 여기에서 절반 여기를 보면 밑에 있다가 올라온 거죠.
질리카는 여기 저점으로 본 구간 요때 비트는 올리는데 못 올렸죠.
근데 저점에서 지하에 있다 올라온 거죠.
떨어졌다가요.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다시 올렸다가요.
우리가 여기를 일월 이십일 저점을 보고 반등을, 비트는 반등으로 보고 있잖아요.
일이 되는데
여기가
아, 질리카는 지하에 내려와 여기 여기에서 절반 여기를 보면 밑에 있다가 올라오죠.
어, 여기에서 현재 상승률 보시라. 근데 요 구간이 보세요.
근데 저점에서 지하에 있다 올라오죠.
우리가 저점으로 봤을 때 단기 상승률이 불과 한 얼마나 봤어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죠.
근데 질리카는 벌써 올라가 버렸다.
우리가 여기를 일월 이십일 저점을 보고 반등을 비트는 반등으로 보고 있잖아요.
질리카는. 그죠? 이 얘기입니다. 자, 가볼게요.
여기가 질리카는 여기에서 현재 상승률을 보시라요.
여러분들 이, 이 여기서 여기가 하면 언제 오겠나 생각했죠? 벌써 와버려. 질리카는 벌써 지나가 버렸죠.
근데 요 구간이 보세요. 저점에서 지하에 있다 저점 코인
우리가 저점으로 봤을 때 단기 상승률이 불과 한 얼마나 봤어요?
근데 질리카는 벌써 올라가 버렸다.
여기가 저점인데 지하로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서 샀다.
저점을 보고 반등을 비트는 반등으로 보고 있잖아요.
바닥에서. 그죠? 이 얘기입니다. 자, 가볼게요.
여기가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 이, 이 여기서 여기가 하면 언제 오겠나 생각했죠.
그럼 큰 상승률이죠. 지금
벌써 와버려.
어, 자, 요걸 다 없애고요.
질리카는 벌써 지나가 버렸죠. 우리가 저점으로 봤을 때
자, 저점코인 일월 이십일 여기 요거 기준 해가지고 우리가요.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서 샀다.
요거 기준 해가지고요.
바닥에서 이 얘기입니다.
상승률을
자, 가볼게요.
요거 기준으로 봐도 되는데 우리가 일월 이십일 요 일월 이십사일 하고 요거 기준으로 봤기 때문에 자, 가보겠다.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상승률 지금 어,
짜잔. 자, 요걸 다 없애고요. 자, 자, 질리카
일월 이십일 여기 요거 기준 해가지고 요거 기준 해가지고요.
자, 질리카 여기 있죠. 질리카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상승률을 요거 기준으로 봐도 되는데 우리가 일월 이십일 요 일월 이십사일 하고 요거 기준으로 자, 가보겠다.
백팔십삼 원. 질리카가 지금 얼마지? 많이 올랐죠 지금. 백팔십삼 원이네요.
짜잔. 자, 요걸 다 없애고요.
아까 조금 전에 올라갔네. 와, 조금 전에 올렸네요.
질리카 일월 이십일 여기 요거 기준 질리카 여기 있죠.
한번 볼게요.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봅시다.
질리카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질리카가 언제 올랐냐면 십 분 전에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영상 찍을 때, 아, 조금 전에 올라갔네요.
백팔십삼 원.
아까 조금 전에 얼마였냐면 백사십 원대였거든요.
많이 올랐죠 지금. 백팔십삼 원이네.
요, 요 당시에 여기였거든요.
아까 조금 전에 올라갔네.
오, 올라가거든요.
와, 조금 전에 올랐네요.
야, 그죠? 자, 이래 됐네요.
한번 볼게요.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봅시다.
질리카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자, 그래서, 어, 보겠다.
질리카가 언제 올랐냐면 십 분 전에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영상 찍을 때
지금 얼마요?
조금 전에 올라갔네요. 아까 조금 전에 얼마였냐면 많이 올랐죠 지금.
질리카 지금 백팔십팔 원을 볼게요. 백사십 원대였거든요.
백팔십삼 원이네.
요, 요 당시에 여기였거든요.
아까 오, 올라가네요.
백팔십팔 원.
와, 조금 전에 올랐네요. 그죠?
그러면, 자, 요게, 여기가 질리카거든요.
자, 이래 됐네요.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질리카가 그래서 어, 영상 찍을 때 지금 얼마요?
질리카. 그래 보시고요.
조금 전에 올라갔네요. 아까 조금 전에 보시고요.
질리카 지금 백팔십팔 원 볼게요.
백사십 원대였거든요. 요, 요 당시에
저점 대비 현재가 상승률.
백팔십팔 원 올라갔네요.
저점 대비.
조금 전에 올랐네요. 그죠?
현재 일월, 이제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요게 여기가 질리카거든요.
요렇게 해서 현재 가격. 여기가 일월,
질리카 보시고요.
저는 이십이 일을 볼게요. 이십사 일하고 이십이 일을 합니다.
조금 전에 올라갔네요. 질리카 지금 백팔십팔 원 백사십 원 저점 대비 현재가 상승률 저점 대비 현재 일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질리카는 뭐 사십육 점 칠 원인데요. 여기, 요, 요, 여기 있죠. 일월 이십사 일이요. 현재 가격.
요렇게 해서 현재 가격
근데 저점이 어디냐면, 아까 보셨지만 저점이 여기죠.
여기가 일월
그죠?
이십이 일을 볼게요.
저점이 이제 지하로 내려왔죠.
이십사 일하고 이십이 일을 합니다.
일월 이십사 일이요. 가보세요.
질리카는 뭐 사십육 점 칠 원인데요.
봅시다.
여기 요, 요, 여기 있죠.
저점 대비 현재가 상승률.
일월 이십사 일이요. 저점 대비
자,
현재 가격.
일월 이십사 일이 여기죠.
근데 저점이 어디냐면 아까 보셨지만 저점 여기죠.
일월 이십사 일이 여기요. 일월 이십이 일이 여기고요. 이십사 일인데 여기가 우리가 저점이라 했죠.
그죠?
저점.
저점이 이제 지하로 내려왔죠.
밑으로 내려왔죠.
일월 이십사 일이요.
가보세요. 근데 실은 또 더 내려왔죠, 여기.
자, 사십육 점 칠 원인데요.
그죠? 근데 여기는 보지 말고 여기를 보자요. 여기를 봤을 때. 자, 상승률, 현재 가격.
현재 가격 일월 이십사 일이 근데 여기죠.
여기죠?
일월 이십사 일이 일월 이십이 일이 여기고요.
한번 보자요.
이십사 일인데
여기가 여기서 여기 현재가의 가격 상승률 일월 이십사 일이요.
우리가 저점이라 했죠. 저점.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근데
저점 기준에서 상승률
여기는 보지 말고 여기를
일월 이십사일 요, 요 가격 상승률 볼게요. 두 가지로 해서요.
상승률 현재 가격
이거 보면 저점 대비 현재 가격 상승률이요.
이십이일이 여기고요.
질리카가 여기서 여기 현재까지 가격 상승률
여기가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근데
저점 기준에서 상승률
여기는 보지 말고 여기를
일월 이십사일 요, 요 가격 상승률 저점 지정가가 삼십이, 삼십이 점 이. 이거 보면 저점 대비 현재 가격 상승률이요. 질리카가 여기서 여기 현재까지 가격 상승률
여기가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저점 기준에서 상승률
보지 말고 여기를
일월 이십사일 요, 요 가격 상승률 지정가가 삼십이 점 이.
삼십이 점 말고 육십 점 일.
저점 대비 현재 가격 상승률이요. 질리카가 여기서 여기 현재까지 가격
음, 육십 점입니다.
저점 기준에서 상승률.
자, 보시면
이백십이 퍼센트 저점 기준에서요.
육십 점 일.
저점 대비 현재 가격 상승률이요. 질리카가 이백십이 퍼센트
육십 점입니다.
그리고요, 일월 이십사일 가격 여기죠.
자, 보시면
사십육 점 칠 퍼센트는요 하면은 이백십이 퍼센트 저점 기준에서요
육십 점 일.
몇 프로냐? 삼백삼 퍼센트 돼. 삼백삼 퍼센트. 이백십이 퍼센트. 엄청나죠, 여러분?
육십 점입니다.
그죠? 그리고요, 일월 이십사일 가격 여기죠.
자, 여기 이, 이 보시면요, 여러분.
하면은 이백십이 퍼센트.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트 대박 말다나 자, 우리가 여기서 샀다, 이게 여기서.
몇 프로냐? 삼백삼 퍼센트 돼.
여기서요. 요 밑에 샀다 생각하지 말고 여기, 여기가 저점이라 보고요.
그죠?
현재 여기
일월 이십사일 가격 여기죠.
그러고요, 우리가 저점으로 봤을 때 여기 현재 가격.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박 말다나 자, 우리가 여기서 샀다, 이게 여기서.
요게 몇 프로냐? 이백십이 퍼센트고요. 삼백삼 퍼센트 돼.
여기서요.
여기 요 가격 여기 몇 프로예요?
밑에 샀다 생각하지 말고 저점이라 보고요.
삼백삼 퍼센트.
현재 여기
그죠? 여기서 요 사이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큽니다. 가격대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박
요게 몇 프로냐? 이백십이 퍼센트고요. 이만 차이 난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백 퍼센트라니.
샀다, 이게 여기서.
삼백.
여기 요 가격 밑에 샀다 생각.
여러분, 우리가 저점 코인이 중요한 걸 알겠죠? 저점 코인.
현재 여기
그죠? 자, 이놈은 이놈은
여기서 요 사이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가격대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요 놈의 위치가
왜 이걸 자꾸 강조 드리냐면요.
이만 차이 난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백 퍼센트.
자, 이놈의 위치가요.
요 가격.
이놈의 위치가
여러분, 우리가 저점 코인이 중요한 걸 알겠죠? 저점 코인.
비트코인처럼 아까 같이요.
이놈은 이놈은 아, 다시 말씀드릴게요.
끌어서 올려서요. 요 놈의 위치가 예를 요 위치다.
왜 이걸 자꾸 강조 드리냐면
이 저점이요. 여러분이 사는 위치가 해서 여기 요 위치다.
자, 이놈의 이놈의 위치가
그러면 몇 프로 됐네요. 여러분, 우리가 저점 코인이 중요한 걸 알겠죠? 저점 코인.
비트코인처럼 아까 같이요. 이놈은 이놈은
끌어서 올려서요. 저점이 여기니까 이리 올라가요. 전고점 이렇게 구월달.
요 위치다.
여기 구월달이에요.
이걸 자꾸 강조
뽕 구월 삼십일.
여러분이 사는 위치가 해서
얘는 비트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해서 하락했는데 못 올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비트코인처럼
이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지금 이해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비트 대망이요. 시월 십오일부터 지금까지 매일 지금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여러분한테 머릿속에 그냥 막 그냥 강제로 집어넣고 있는데요. 이 얘기입니다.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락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죠.
이 얘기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거
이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알아듣는 거가 아니라 이게 손가락질, 판단.
비트 대망이요. 시월 십오일부터 지금까지 매일 지금 이 얘기입니다.
매사에 판단하려면요. 순간 그거를 판단을 할 수 있는, 빠르게 판단하려면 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서
빠르게
이 얘기다. 머릿속에서 그냥 자다 일어나 머리에서 딱 판단하면 아, 어, 딱 나오게끔 돼.
왜냐하면 이겁니다. 이게
머릿속에 지식이 쌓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지식을 즉각적으로 선물수를 하려면 이 머리에 인이 박혀야 된다.
순간 그거를 빠르게 판단하려면
이거 안 되면 똑똑한 사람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걸 잘 활용하는 거야. 인이 박히더라, 여러분. 자다가 일어나더라도 무심길에 손가락질 했는데 대박 나야 된다.
머릿속에 지식이 쌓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즉각적으로 선물수를 머리에 인이 박혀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돼요. 아시겠죠? 이, 이거 이렇, 이렇다.
똑똑한
현재의 위치, 일월 이십사일 위치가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인이 박히더라, 여러분.
저점 기준에서 일월 사일, 일월 이십이일 위치가 저점 위에 있는 요 위치 있을 수도 있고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돼요.
즉각적으로 선물수를
저점 기준에서 약간의, 약간 위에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다.
이렇게 위에 있을 수도 있다.
위치 일월 이십사일
질리코처럼 밑에 있을 수도 있다. 밑에도 있는데 이번처럼 이렇게 잘 쌓아주면, 잘 쌓아주면 예?
일월 이십이일 위치가 저점 위에 있는 요 위치 있을 수도 있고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 여기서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 사실은 몇 프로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위에 있을 수도 있다. 위치
거짓말 같죠? 볼까요?
밑에
여기 얼마냐? 사십육 원이죠?
밑에도 있는데 이번처럼 이렇게 쫙 쌓아주면, 잘 쌓아주면
여기 얼마입니까? 예를 들어서 팔십 원 보자. 칠십육 점 먹었는데 팔십 원 보면 예를 들어서 사십 원 보고 하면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있잖아요.
예를 들어 쉽게 생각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 퍼센트다.
여기서 여기까지 사실은 백 퍼센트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럼 요거 빼고요. 여기 해볼게요. 여기.
거짓말 같죠?
여기, 여기 팔십 원, 여기, 여기 사십 원.
볼까요? 여기 얼마냐?
백 퍼센트 맞죠?
사십육 원이죠.
여기
여기 얼마입니까? 쫙 쌓아주면 예를 들어서 팔십 원 보자.
그죠?
칠십육 점 먹었는데 팔십 원 보면 예를 들어서 사십 원 보고 하면 여러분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다. 여기 지금 백오십 원인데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백 퍼센트.
사, 사십육. 지금 얼마입니까? 백팔십 원이죠.
그럼 요거 빼고요.
백팔십 여기 지금.
여기 해볼게요. 거짓말 같죠?
여기 몇 프로입니까?
여기 팔십 원, 여기 얼마냐?
여기 사백오십 퍼센트 넘죠?
여기 사십 원. 백 퍼센트 맞죠?
사, 오, 이십, 사, 사십육, 백팔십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네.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사백오십 퍼센트네.
팔십 원 보자. 칠십육 점 먹었는데 그렇다.
그죠?
사십 원 보고 하면 여기 지금 백오십 원인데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기서 사, 사십육 얼마입니까?
그래서 일월 이십이일 위치, 요 위치가 요 비트가 떨어져서 일월 이십일일 반등을 줬는데 요 위치가
백팔십 원이죠. 백팔십 여기 지금 몇 프로입니까? 사백오십 퍼센트 넘죠? 백 퍼센트 맞죠? 사, 오, 이십, 사, 사십육, 백팔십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네.
단순히 요것만 딱 뜯어서 우리가 지금 변동성을 크게 주니 많이 해서 이점 구간 올려주는 걸 찾고 여기 위에 올라오면은 크게 올라간다 해서 요 위에 올라오는 구간 요것도 요거 여기 요 중간 여기에서 반 떼서 요 구간 위에 올라오는 걸 전수조사하고 올라오는 걸 찾았는데 대체로 다 올라 잘 올라갔죠.
사백오십 퍼센트 그죠? 간단히 생각하면. 그래서 일월 이십이일 위치, 요 위치가 요 비트가 떨어져서 일월 이십일일 반등을 줬는데 요 위치가 사백오십, 백팔십 퍼센트, 단순히 요것만 딱 뜯어서 우리가 지금 변동성을 크게 주니 많이 해서 이점 올려주는 걸 찾고 여기 위에 올라오면은 크게 올라간다 해서 위에 올라오는 구간 요것도 요거 여기 요 중간 여기에서 반 떼서 요 구간 위에 올라오는 걸 전수조사하고 올라오는 걸 찾았는데 대체로 다 올라 잘 올라갔죠.
그런데 요 일월 이십이일 요 구간 요 위치가 요 위치 요거 기준에서 요거를 내가 찾았는데 요놈 위치 요놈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우리가 중요하다 이거죠. 뭐 저점 기준으로 저점 기준이 어디냐? 비트코인이 요 기준,
그런데
모든 알트코인은 여기 기준 했을 때
단순히 요 일월 이십이일 요 구간 요 위치가 요 위치, 요거 기준에서 요거를 내가 찾았는데 요놈 위치, 요놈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우리가 중요하다 이거죠.
큰 상승 이후에 칠월 이십일, 유월 이십이일 요 이후에서 요 구간으로 어, 비트코인은 내려오지를 않았죠. 근데 알트코인들은 요거 기준에서 밑에 내려온 코인도 있다 이거지.
뭐 저점 기준, 저점 기준이 어디냐?
요 언저리에 붙어 있는 게도 있고, 붙어 있다 어느 정도 올라온 것도 있고, 붙어 있는데 올라왔다는 놈이 요, 여기 이, 이 구간에 있다 이거지.
비트코인이 요 기준, 모든 알트코인이 요 기준. 큰 상승 이후에 칠월 이십일, 유월 이십이일 요 이후에서 요 구간으로 비트코인은 내려오지를 않았죠.
누구처럼? 세럼이나 이런 것처럼 요 저점에 붙어 있는 놈들이 있다. 지금은 많지는 않다. 근데 시총 좋고
알트코인들은 요거 기준에서 밑에 내려온 코인도 있다 이거지. 요 언저리에 붙어 있는 게도 있고, 붙어 있다 어느 정도 올라온 코인도 있고, 붙어 있는데 올라왔다는 놈이 여, 여기 이, 이 구간에 있다 이거지.
거래량 좋은 놈들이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걸 찾자. 왜? 조금만 올려도 상승률이 크다.
누구처럼
이미 올라가 있는데 요 이만 큰 금액 올라가는데 여기서 몇 프로 먹냐?
세럼이나 이런 것처럼 요 저점에 붙어 있는 놈들이 있다. 지금은 많지는 않다.
우리 얘기했잖아.
시총 좋고
비트코인 삼십 몇 프로인데 세럼은 몇 프로였습니까?
거래량 좋은 부분도 있다.
백구십, 구십삼 퍼센트인가 그랬죠?
이겁니다, 여러분. 자, 왜?
그죠? 구십일 퍼센트였나?
조금만 올려도 상승률이 크다. 이미 올라가 있는데
세럼은 지금 얘처럼 이리 올라오지도 않았죠.
이만 큰 금액 올라가는데 이어서 우리 얘기했잖아.
딱 요 세럼은 지금 여기서
비트코인
딱 요가 똑같잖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딱 세럼은 올려서 올려서 떨어져서 떨어져서
삼십 몇 프로인데 세럼 몇 프로였어요? 구십삼 퍼센트인가 그랬죠? 그죠? 구십일 퍼센트였나? 상승률이 크다.
요래 요 위치에 와 있죠.
세럼은 지금 얘처럼 이리 올라오지도 않았죠.
근데 세럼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렸죠.
딱 요 세럼은 지금 여기서
딱 요 위치를 여기 요 기준으로 보면.
딱 요가 똑같잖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딱 세럼은 올려서 올려서 떨어져서 구십일 퍼센트였나?
그래서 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할 때 거의 구십, 구십일 퍼센트더라. 이 얘기죠, 우리는. 떨어져서
상승률이 크다.
요래 요 위치에 와 있죠.
세럼은 지금 얘처럼 올라오지도 않았죠.
구십일 퍼센트요. 근데 근데 질리카처럼 이걸 올리보면 비트 대망도 대박 나겠죠.
세럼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렸죠. 딱 요 위치, 여기, 여기 기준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할 때 거의 구십, 구십일 퍼센트더라.
이걸 천만 원 넣었으면 사천만 원, 사천오백 되는 거죠. 뭐 원금 천만 원 빼고, 예?
이 얘기죠, 우리는.
천만 원 빼고 구십일 퍼센트요.
요 위치에 와 있죠. 근데 근데 질리카처럼 이걸 올리보면 비트 대박 대박 나겠죠.
몇 프로입니까? 질리카 지금 삼백삼 퍼센트 아닙니까? 삼백삼 퍼센트. 보실래요?
그래서 천만 원 넣으면 사천만 원, 사천오백 되는 거죠.
질리카 삼백삼 퍼센트. 그죠?
뭐 원금 천만 원 빼고,
저점 대비 이백십이 퍼센트.
예?
일월 이십이일 요거 대비해서면 삼백삼 퍼센트 아닙니까?
천만 원 빼고
비트 대망 요거 되죠?
몇 프로입니까?
질리카 삼백삼 퍼센트 아닙니까?
질리카 질리카처럼 이걸 올리보면 비트 대박 대박 나겠죠.
그러면 삼백삼 퍼센트. 응? 보실래요?
천만 원 넣으면 사천만 원.
질리카 삼백삼 퍼센트. 질리카처럼 이걸 올려줘 보면, 비트 대망도 대박 나겠죠.
그죠? 뭐 원금 천만 원 저점 대비 이백십이 퍼센트.
그러나 막 그래 말해도 된다 이거라.
예? 일월 이십이일 요거 대비해서면 삼백삼 퍼센트 아닙니까?
왜? 보세요. 지금 보시면 요 이제 요래 올라왔지만 질리카는 먼저 올라갔지만 막 걱정 안 된다 이거라.
비트 대망 요거 되죠? 질리카 삼백. 그러면
이제 벌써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올라갔다 지금 구십 퍼센트인데 뭐 올라가겠지 뭐.
질리카처럼 이걸 올려줘 보면 비트 대박 대박 나겠죠.
대박 나겠죠.
그러나 막 그래 말해도 된다 이거라.
그러나 믿고 가는 거지. 질리카는요, 보세요 여러분.
일월 이십이일 보세요 지금 비트 대망 이제 요래 올라갔지만 질리카는 먼저 올라갔지만 막 걱정 안 된다 이거라.
질리카는 이번에 올려주고요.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얘는 못 올려줬죠.
이제 벌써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올라갔다 지금 구십 퍼센트인데 뭐 올라가겠지 뭐.
이런 세럼은 상공이죠, 상공. 세럼은, 세럼 요번에 올려주면 트리플 상공 되겠죠.
그러나 믿고 가는 거지.
질리카는, 질리카는, 질리카는 요번에 이렇게 앞전에 못 올려줬죠.
질리카는요, 보세요 여러분. 질리카는 이번에 올려주고요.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얘는 못 올려줬죠.
그죠? 이, 이, 여러분, 이, 이런 거, 이런 얘기 어디서 합니까, 이거?
세럼은 상공이죠.
이런 얘기.
올라갔다 구십 퍼센트인데 세럼은 세럼 요번에 올려주면 트리플 상공 되겠죠.
그죠? 비트 대망 겁니다. 방송입니다. 자, 어, 질리카는 이 매칭이 되죠.
질리카는 질리카는요, 보세요 여러분. 질리카는 요번에 이렇게 앞전에 못 올려줬죠.
변동성이 큰 거랑 우리가 이 찾은 거랑 저점 코인이랑 이렇게 우리가 매칭이 되죠.
얘는 이, 이런 거 이런 얘기 어디서 합니까 이거? 이런 얘기.
그죠? 이렇게 우리가 조사를 다 하잖아요.
대망
이, 이, 이런 수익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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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점 대비 상승률 이런 거 단기, 중기, 장기, 중기, 단기 이거 다 찾아가 얘가 이거 했는데 결국 써먹어지죠.
이 매칭이 되죠. 변동성이 큰 거랑 우리가 이 찾은 거랑 저점 코인이랑 이렇게 우리가 매칭이 되죠.
그죠, 여러분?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